형차도 이렇게 꼼꼼히 해요?
내 차는 기계 돌려.
자기 집도 개판인데 뭐 차가 뭐 정상이겠냐.
야, 니네 집에서 똥. 좋았다.
좋은 추억이 또 하나 쌓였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우리 붕붕이가 약간 더러워졌거든.
다음, 에? 아니, 다음 캠핑지로 가죠.
우리 붕붕. 자동차 목욕탕 가시죠.
사우나까지 시켜버리죠.
<laughs>
갑니다. 네. 갑니다.
입니다.
목욕은 네가 시켜.
목욕?
어.
같이 해야지.
아, 무슨 소리야. 부끄러워해.
아니야. 저희 음주 단속 하고 있습니다.
아, 큰일 났는데? 어, 됐지?
큰일 났다.
됐지? 오케이, 오케이.
밟아, 밟아, 밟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가요?
아까 왜?
아니, 딱 봐도 아니, 아, 우리도 술 사 먹을 돈 있는데 왜?
딱 봐도 무조건 하게 생겼는데 왜 그래?
아니, 이렇게 음주단속
약 600m 앞 설악 IC 교차로에서 설악 IC
아니.
차별당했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81m 앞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아니, 바로 가래. 어차피 또 더러워질 건데 뭐하러 세차. 거꾸로 해도 돼요? 해도 되면은 보통 거꾸로 하긴 하는데.
네네, 거꾸로 해주세요.
아, 왜 이렇게, 와, 너 지린다.
여기는 자동차 세차장, 자동차 목욕탕입니다. 자동차 전문가 대강이 형 모였습니다.
아이 꼬마야.
요즘 차박을 정말 많이 한다고 해요.
아이 꼬마야.
자, 집이 없어서 차박을 한다는 소리 있던데 뭐가 왜 꼬마예요?
야이 꼬마야. 넌 차도 없잖아. 집도 없고. 어?
이 차에 대해서 좀 궁금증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사실상 대강이 형이랑 저랑 공동명의 차라고 보시면 돼.
공동명이라니.
마치 레이처럼 보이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무슨 소리야.
마세라티 그리고 램보르기니에서 협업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옆에는 메르세데스 벤츠, 뒤에는 제가 봤을 때 페라리인가?
아, 실제로 그 자동차 산업에 큰 기여를 한 세차라는 거 안 해봤지?
<laughs> 그쵸. 안 해봤죠. 셀프 세차는 아예 안 해봤죠.
너는 심지어 세수도 잘 안 하잖아.
그래요. 제 자신도 안 씻어요, 잘.
그러니까 나는 예전에 매일매일 해서 하루에 10대, 20대씩 했어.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셀프 세차 제 인생 첫 번째입니다. 잘 알려주세요.
일단 타요. 타서 네, 차를 넣어요.
타라고요? 아, 뒤로?
네. 가만 있어봐. 아, 사이드!
풀었어, 풀었어.
벌써? 근데 왜 스톱? 왜 차가 들려?
이거 아니야?
설마 양발 운전했냐 지금?
안 했어. 지금 브레이크 밟을 거잖아.
튀어나와야 돼. 아니, 주차를 하는 거잖아.
어.
브레이크를 살짝 떼라고. 왜 악셀을 밟냐고.
간다?
어. 들어가. 스톱. 이제 앞으로 요거 문 안 열 거야. 필요한 거 다 가져 나와.
이거 있습니다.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고압 세차를 먼저 해요.
네. 고압 세차.
이거 예, 고압 세차를 하는 이유는 이런 먼지들이나 뭐 새똥 아니면 니똥 이런 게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걸 일단 이미 싹 걷어내고 이제 고압 건이에요. 총이에요, 총. 사람 향해 겨누면 안 돼요. 자, 이 밑을 빼! 빼라고.
밑을 빼라고? 응. 고압 세차.
네.
내가 누를게.
아, 여기만 보여드릴게. 나와, 나와, 나와.
내가 반은 내가 할게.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시작. 눌렀어.
안 돼.
10,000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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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 17초! 2분 17초!
이쪽, 이쪽, 이쪽. 여기 타이어.
몇 초 남았어? 몇 초? 몇 초?
여기, 여기 해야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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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야, 왜 1분이나 남았는데? 5, 4, 3. 뭐야, 50초 9, 50.
이게, 이거 추가되는 거야, 추가. 아, 추가했자 빼.
빼, 빼, 빼.
너, 저 밑에.
와, 세다, 짱 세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딱 그럼 이렇게 퍼지잖아.
응.
이렇게 해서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우리는 이제 거품소를 해줄게. 원래는 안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이제 밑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아, 진짜?
자, 이건 네가 하는 거야.
오케이. 네.
이제 앞에부터. 원래는 위에부터 하는 거야. 원래는
위에?
그렇지, 그렇지. 시간 없어. 빨리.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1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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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이드 눌러, 사이드 눌러, 사이드 눌러, 사이드 눌러, 사이드 눌러.
사이드 밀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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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아, 야, 씨, 빨리, 진짜. 3초, 2초, 1초, 끝났어. 아, 참자 안 하면 어떡해. 아, 끝났잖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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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야, 뭐 마이크 떨어졌잖아.
내 거, 형 거야? 형 게 왜 있어?
아니, 몇 번 움직이시다.
여기다 꽂아야겠다. 스노우폼으로 가자, 그러면.
스마트폰 뭔데?
이거 고압건처럼 거품을 싹 쏘는 거야, 여기다.
어.
완전 그 눈 내린 것처럼. 간다. 아, 야, 씨. 야, 이거 50초밖에 없어. 빨리 해. 50초밖에 없다고. 야, 이거 50초밖에 없어. 빨리 해. 50초밖에 없다고. 50초.
우와! 우와!
38초 남았어. <laughs> 38. 야, 여기다 좀 싸. 야, 빨리 빨리. 여기 빨리 싸줘. 저거 싸줘, 저거 싸줘. 싸줘, 싸줘, 싸줘. 그렇지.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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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위에. 여기 올라가서, 여기 올라가서, 여기 올라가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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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위에, 위에, 위에. <laughs> 다 빨리, 아까워. 야, 시간 없어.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야, 아까워, 아까워. 빨리 여기. 아깝다고, 아깝다고. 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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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나. 자, 그거 꽂아놓고. 자, 이제 요걸 껴.
뭐야?
요거 밑으로 껴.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문질러 주는 거야.
응. 진짜?
조심하고.
어.
꼼꼼히 문지르는 거야.
이게 body wash네, body wash.
아, 그렇지, 그렇지.
사람으로 따지면.
그렇지. 이제 때를 좀 불렸으니까 이제 비누칠을 해가지고.
이런 거 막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해.
어떻게 할지 몰라.
아, 그렇지, 그렇게. 됐어.
아, 우리 어닝.
어닝 해주고.
여기 이제 지붕 같은 거예요.
예.
만들어준다고요.
잘해줘야지, 그러니까.
야, 오늘 좋겠네.
아, 처음 세차하는 거 아닌가? 요 안쪽도 해줘야겠다.
그지? 여기?
좋네, 좋네. 아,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라고 말 못 알아들어?
위에 다 했어, 여기. 여기 다 했다니까?
아, 말을 뭘 대충 대충 할 거면 그래서 차 살 수 있겠어? 어? 대충 대충 할 거면은 하지 마.
아, 그래?
<laughs> 원래는 그 버켓 같은 거 가져다가 헹구면서 해야 되거든?
아우, 진짜 졸라 뭐라 그러네. 아유, 진짜 짜증나네.
아, 뭐라 졸라 뭐라 그러네. 그 다 들리니까.
에휴, 저런 게 꼰대야, 저런 게.
루프 킹 이런 데 하나도 안 됐잖아. 어?
맨날 뭐 저런 게 꼰대지.
야, 어디가? 뒤에 하라니까. 어? 뭐 백날 그러면서 어디 가냐고.
예.
어디 가냐고 자꾸. 여기 포르쉐 이런 거 잘 닦아야지.
<laughs> 맞아, 포르쉐 중요하지. 아유, 누가 이런 사람 데려갈라나. 아유.
<laughs> 뭐라고? <laughs> 너 네 걱정이나 해.
이런 사람 누가 데려가.
자, 이제 휠.
아유, 궁시렁 궁시렁 돼가지고.
휠하고 여기 살짝 이렇게 싹.
살짝.
어. 제대로. 아이, 거기 하면 안 된다고. 기스난다고.
아깝잖아, 거품.
아, 뭐 갖고 아까 했어야지 할 거면은.
휠.
응. 휠하고 거기 위 이렇게 쓱. 앞에 여기 밑에.
앞에 밑에 여기 살짝 쓱.
어. 어.
그 다음에 앞유리.
아니, 앞유리 여기.
<laughs> 앞유리 아니야?
<laughs> 정신 차리라고. 아, 힘들어?
안 힘들어요.
좀 이제 부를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네가 오래 걸렸으니까 고압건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와야 돼.
위에서부터 아래.
아래서부터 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
오케이.
구석이나 이런데 싹 짜줘야 돼. 왜냐면 이게 이런데 귀나 뭐 이런데 겨드랑이 있는 게 비누 잘 안 닦이잖아.
응.
싹 사줘야 되고 마르기 전에 해야 되니까 바로 간다.
예.
2분 30초. 자, 이거 위에! 위에! 하나도 여기 안쪽 하나도 안 됐어. 여기 봐, 하나도 안 됐어. 위에 하라고. 위에 그 시간이 없다고. 위에 하나도 안 됐어. 밑에를 하면 뭐 하냐고. 여기 다시 내려오는데 위에 하라고. 여기 네가 봐봐. 거품 아직 내려오지 한참 많았다고.
어디?
야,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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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아씨, 내놔, 내놓으라고. 내놔.
어디?
아, 아씨.
야! 야! 여기! 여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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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여기! 여기! 앞에 안 됐다! 아, 깨끗해, 깨끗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됐어. 너 왜 그래? 어디? 비와, 여기?
모르겠어.
비와?
된 거야? 끝이야, 그러면?
이제 하부 세차까지 해.
하부 세차? 와, 뒤에 막 나와.
거기 차가 짧아서 그런가 보다.
비데네, 비데.
이거면 됐어. 충분해.
이제 그럼 이거 침수차인가?
아, 그렇지.
안 닦였어요? 아, 이거 밑에 하나도 안 닦였대잖아요.
저거 일부러 남겨놓은 거 몰라?
남겨둔 거야, 일부러? 몰랐지.
진짜. 저게 뭐 비누 같아요? 물기 닦고.
아, 물기 닦는 거야?
일단 차 가지고 나.
시동 건다? 저 꼰대 저거 누가 데려갈려나? 아유.
저기다 대, 저기. 아이, 창문을 열면 어떻게 창문 닫어! 세차하고 누가 하고 창문을 열고 있어.
아, 얘기 좀 하려고.
씨. 물기도 안 닦고.
형, 뒤로?
아, 창문 문을 열으라고.
뒤로?
문을. 세차 다, 야, 내려. 세차 다시 해야 돼.
아니,
뒤로 대라고.
후면 주차.
어.
오케이.
야, 물기 뭐 다음 주에 말릴래?
형 뭐라고요?
아씨, 창문 열면 이거만 그냥 다 그대로. 스톱, 스톱, 스톱. 잘하네.
진짜 미안해. 안녕, 안녕.
이거를 닦기 전에, 잠시만요.
응.
닦기 전에 에어건을 해야 돼.
응. 에어건? 그냥 닦는 게 아니야?
아니야. 물기를 닦기 힘든 곳 이런 데를 다 에어건으로 쏴주는 거야. 물기가 나오게.
어.
시작, 시작, 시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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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물 그 사이사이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른 데도 그 엠블럼 이런 데 신경 써서. 그런 데 많이 낀다고. 그런 데는 물이 흐르기 때문에 중요해, 중요해. 그렇지, 그렇지. 자, 줘봐. 이렇게 하는 거야. 빠르게, 빠르게. 됐어.
야, 완전 새 차네, 새 차.
뭐야? 씨. 아, 빨려 들어갈 뻔했네. 씨.
예, 원래?
닦으면 돼. 이것도 위에서부터.
아, 힘들어.
중간 높이 더 할 데 있나?
중간 높이가 뭐야?
여기 중간.
어?
됐어.
아, 뭐라는 거야.
됐네, 완벽하네.
아, 깨끗하다. 그래서 이제 실내.
실내?
어.
실내 안 해도 돼.
안 해?
어.
해야지. 매트를 일단 살짝 꺼내는 게 좋긴 할 것 같아.
매트를 꺼내요? 이거 어떻게 꺼내는 거야?
안 되면 그냥 해.
오케이.
어떻게 꺼내는지 몰라? 알려줄게. 일로 와봐. 이렇게 돼 있지?
응.
그럼 못 꺼내겠지?
응.
잡아. 이게 일체형이네. 어.
아, 진짜. 아. 아!
그거는 이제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쓰다듬듯이. 아, 세심하네. 거기 누가 앉았나? 거기 흙이 왜 있지? 그리고 이거 할 때 차에 닿으면은 기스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거 잘 해야 돼요. 됐어, 됐어, 됐어. 어차피 그거 털면 안 된다니까 내가 그래서 일부러 안 뽑은 거야. 내가 모르는 척 한 거야. 끝났어? <laughs> 뽑았는데 끝났어?
뭐 한다고?
뽑는 거 알려줄게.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
응.
원래는 이렇게 넣어.
응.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근데 이거 뭐 고정해 놓은 거 같은데?
아, 진짜.
뭐, 아유, 뭐.
<laughs>
아, 깨끗하네.
이게 다 했어요.
이렇게 하고 넣어버려, 그냥.
아, 어떤 구조인지.
오, 저기도 껴줘, 그럼.
어?
아, 저기 빼놨어, 껴줘. 요런 데 닦아야 되니까 나는. 물 계속 떨어지네.
뭐야, 이거 두 개네, 이건? 어. 우와, 됐다. 이제 끝이에요?
그 여기 열어서 이런 데 닦아주고.
어. 형차도 이렇게 꼼꼼히 해요?
내 차는 뒤에 돌려.
그래도 사람이 하는 게 더 낫죠?
아니, 낫긴 한데 귀찮지.
어. 그지? 자기 집도 개판인데 뭐 차가 뭐 정상이겠냐?
야, 니네 집에서 똥 썩은 내 나잖아. 썩은 내.
<laughs> 우리 집 똥, 사람 집에서 무슨 똥 썩은 내가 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자기 집은 무슨 썩은 내 나면서 좀.
너 뭐 나쁜 짓 한 거 아니지, 집에서? 이상한 거 막. 항상 내가 쟤네 집 가면은 하는 게 있어요. 가자마자 일단 창문을 다 열어요. 진짜 막, 아, 나는 여기가 뭐 순창인가? 뭐 장 닦는 그런 집인가? 그렇지. 나 알고 보니까 제 냄새야 막. 평상시에 얼마나 청소를 안 하면은.
됐다.
잘했어. <laughs> 처음 치고는 잘했어.
이게 지금 강원도 산골을 갔다 온 차가 맞는지가 의심스러울 정도로 마치 신차 출고 현장이 아닌가 싶은 정도의 차량이 완성되었습니다.
박 대리님 안녕하세요.
아, 출고 감사합니다.
네, 아니요, 제 차인데요?
아, 예. <laughs> 아, 딜러입니다, 딜러입니다.
<laughs> 선생님이 딜러잖아요. <laughs> 제 차인데요?
네네네. 네, 고객님.
완전 새 차 가지고 오셨네요.
<laughs> 네네.
이거 중고차 아니죠?
네, 중고차를 새 차처럼 파는 거니까 새 차입니다.
새 차죠? 새 차예요? <laughs> 새 차를 하고 오셨구나.
네. 네. 아, 반딱반딱해요.
아, 너무 깨끗한. 앞으로 좀 깨끗이 타.
그래야죠.
캠핑도 잘 2박 3일?
잘 다녀오고. 네.
아, 아무튼 길게 여러 군데 다녀오고 밥도 맛있게 해먹고 세차까지 마무리. 벌써 해가 한참 져버렸어요.
이렇게 또 좋은 교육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하게 배웠습니다.
아직 멀었어.
멀었어요?
아직 이거 인강으로 따지면은
캠핑카자 더 좋은 모습으로,
1시간짜리 광고를 1분 미리 보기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음에 또
더 공기 좋은 곳에서 더 좋은 맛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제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제대로 너 차 살 수 있겠냐 이래서?
야, 형진아, 돈 고맙다. <laughs>
네, 할게요.